이번 APEC 회의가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니라 경제전쟁의 연장선으로 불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항상 APEC에서 특히 미중이 만나면 정상회담을 하면 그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시계를 돌려 2019년 6월 오사카에서 열린 G20를 한번 생각해 보죠. 그때 트럼프 1기 시절에 트럼프와 시진핑이 마지막 만난 거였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한 7년 만에 만난다고 하잖아요. 횟수로 그렇습니다만. 당시에도요, 미국이 트럼프 대통령이요, 2018년부터 미중 무역전쟁이 시작해서요, 2019년 그때 아주 최고조로 달했을 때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500억 달러 관세 매겼다가 또 협상했다가 2천억 달러인가 매긴 다음에 또 협상을 했다가 또 마음에 안 들다면서 똑같았어요. 중국이 3천억 달러 매기겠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때 난리가 났었거든요. 그때 이제 정말 마뜩찮은 얼굴로 시진핑과 트럼프 대통령이 그 앞에서는 웃습니다만 시진핑 얼굴이 굉장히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그때 3천억 달러 중국 수입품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하려던 걸 그때 중단을 합니다. 2019년에요. 둘이 만나가지고 일단 그렇게 하는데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해결이 됐겠어요? 당연히 안 됩니다. 2020년 합의가 나올 때까지 또 전 세계는 난리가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나서 둘이 또 무슨 합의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시진핑이라면요, 절대 트럼프 안 믿습니다. 왜냐, 1기 때 그렇게 당했거든요. 그때 만나서 안 하기로 했고 그 이후에도 난리가 났었습니다. 여러 번 하다가 2020년 넘어가가지고 그냥 어느 정도 합의가 됐고 그것도 더 부과하려던 거 정권이 바뀌면서 못했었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 이 부분은 이번에 둘이 만나서 뭐 잠깐 소강 상태나 아주 대략적인 합의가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거는 경제전쟁의 시작 중간에 적과 아군이 한번 만나서 서로의 그냥 의견을 태핑하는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절대 포기할 생각이 없고요. 특히 트럼프도 포기할 생각이 없고 시진핑도 포기할 생각이 없습니다. 전혀 없다는 걸 최근에 중국의 반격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제전쟁, 계속 이어지는 경제전쟁이 우리가 1쿼터, 2쿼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무한히 이어지는 세기를 넘길 전쟁이라고 마코루비오 국무장관이 말을 했으니까요. 자신의 청문회 때요. 하나의 어떤 점을 정도 찍는 정도라고 생각하고 그 회담을 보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은 이번 회의에서 공급망 재편을 핵심 의제로 삼았습니다. 이 전략의 실제 목적이 중국 견제에 있다고 보시나요?
당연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트럼프의 머릿속엔 중국, 중국, 중국밖에 없습니다. 라이트하이저의 자유무역의 환상이란 책이 있거든요. 라이트하이저가 어떤 사람이냐면 트럼프 1기 시절에 USTR 미무역 대표부 했던 사람입니다. 무역 압박의 선봉에 섰던 사람이죠. 이 사람이 자유무역은 환상이고 관세도 매겨야 되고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이런 책을 썼는데, 거기에 대부분의 내용이 중국을 어떻게 압박해야 되는지, 중국을 무너뜨리지 않으면 우리의 패권을 지킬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근데 거기에 트럼프가 헌사를 썼어요. 이게 우리 행정부가 어떻게 노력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책이라는 취지로 트럼프가 헌사를 쓰거든요. 트럼프의 머릿속에는 중국밖에 없습니다. 중국이 있다는 건 단순히 패권 경쟁이 아니고, 제 생각에는요, 트럼프는 돈 많고 명예까지 얻은 사람들의 대부분의 욕구지만 남기고 싶어하는 건 뭐겠습니까? 트럼프가 노벨상에 집착하는 만큼이나 트럼프가 생각하는 건 내가 중국을 꺾어서 미국의 패권을 유지하게 만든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고 싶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는 이런 걸 시작하는 거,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를 부여하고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경제도 살려야 하고 주가도 높여야 하고 하지만 그런 걸 다 하면서도 중국까지 무너뜨렸다라는 게 트럼프의 머릿속에 있는 자신이 가진 환상이죠. 그 환상을 일으켜 나가고 나는 피스메이커이기도 하고 가자지구도 하고 이런 욕망을 보여주는데, 제가 생각에는 노벨상도 있고 피스메이커도 있고 하지만 그 중에 가장 큰 거는 내가 중국을 제대로 견제했고 중국을 무너뜨릴 토대를 만든 위대한 대통령이었다는 걸 미국 역사에 남기고 싶은 게 저는 트럼프의 욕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은 APEC을 앞두고 브릭스 확장과 희토류 통제 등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이런 대응이 미국의 제재 압박에 얼마나 효과적이라고 보시나요?
제재 압박이 효과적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경제적으로 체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무너지기 전까지는요. 예를 들자면 베네수엘라하고 북한을 미국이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제재를 했습니다. 이란도 40년간 제재하고 있죠. 그렇지만 그 정권이 무너졌나요? 안 무너졌습니다. 국민들의 삶은 팍팍해졌죠. 베네수엘라 지금 기아에 허덕이고 있는 나라입니다. 1970년대 국민소득이 10,000불을 넘어갔던 남미의 최고 부국이 지금은 그냥 뭐 국민의 대부분이 기아 사태로 넘어간 나라가 됐죠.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석유를 갖고 있는데도 그렇습니다. 이란 보십시오. 그 많은 석유를 갖고 있고 하지만 국민들이 불만해 있고 생필품 공급에 마저 어려움을 겪고 있고, 북한은 뭐 말할 필요도 없죠. 미국의 제재 압박이 얼마나 효과적이라고 보는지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그렇지만 경제적으로는 분명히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거 생각해봤습니다. 미국과 중국이 진짜 사생결단으로 붙는다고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를 생각해보면요, 전 중국이 이렇게 쉽게 질 것 같지가 않습니다. 우리 역사책에서나 읽거나 아니면 과거 책을 읽어보면 중국 공산당의 대장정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10만 명이 출발해서 8천 명이 살아 돌아온 그 대장정을 통해 중국 공산당이 부활합니다. 중국 공산당은요, 경제적 그래, 야, 우리 다 죽어도 우리 간다 라고 결정을 한다면 그대로 갈 수 있는 그 조직의 기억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엘리트층이 중국을 꽉 잡고 있고 아직까지 중국 공산당이 흔들린다는 그 어떤 시그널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이 이런 고난의 행군, 다시 대장정과 같은 행군을 택한다면 미국의 제재 압박이 얼마나 효과적인 걸 택하기 전에 미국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거든요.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만약에 중국이 그 고난의 대장정을 택하고 전 세계 대공황이 오더라도 우리는 이 트럼프에게 굴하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길로 밀고 넘어간다면요, 우리는 미국이 먼저 자산 버블이 꺼지고 경제적 어려움 앞에서 아, 이거 큰일 났다 라고 어려움을 겪는 걸 볼 수 있고 정권이 바뀌고 정치적 혼란으로 빠져들어가는 걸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경제적으로는 혼란이 있겠지만 이게 경제적 혼란 때문에 제재가 빨리 끝난다 아니다 이런 걸 참 사실 이 정치란 부분에 있어서 이 제재는 경제적인 게 아니라 정치적으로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걸 늘 염두에 두고 미국의 제재 그리고 중국의 반격을 보고요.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 정말 이제는 가지야만 외치는 게 아니라 중국의 반격을 보고 내가 시장에서 한 발 떨어져 있어야 될 때가 올 수 있다라는 걸 늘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번 APEC에서 미중 양측의 공급망 경쟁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취해야 할 가장 현실적인 경제 안보 전략은 무엇인가요?
우리는 제조업 국가로 수출하는 나라입니다. 그럼 우리 상품을 누가 사주느냐? 세계 여러 나라가 있지만 결국은 미국이 가장 많이 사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경제적으로는 미국에 붙어야 되고요. 안보요? 당연히 미국입니다. 우리 미국 없이 우리 안보를 할 수 있나요? 뭐 북한만 우리가 상대한다면 이제 한국의 경제력이나 이런 걸로 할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 주변에 강대국들이 북한만 있나요? 큰 강대국들이 있습니다. 중국은 호시탐탐 대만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고, 대만에 만약에 중국이 침공을 해서 대만을 접수했다. 그리고 거기 전쟁이 일어났다. 뭐 중국이 희생을 치르든지 대만을 수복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은 어딜까요? 지도를 보면요, 정말 손톱만하게 반도에 남아있는 나라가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동아시아에 섬나라니까요. 그럼 그 여파는 당연히 우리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더더욱 우리가 중국의 괴롭힘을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나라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경제 안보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느 쪽에 서야 될 건 고민의 대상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지정학적으로 중국과 같이 해야 되고 경제적으로도 중국과 같이 해야 우리 편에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고 가장 많은 국가적인 이익을 얻고 안보도 안전하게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현명해야 된다는 거지, 지도만 봐도 우리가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는 바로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번 APEC에서 오히려 미중 협력이 재개될 가능성도 거론됩니다. 양국이 완전한 decoupling보다 부분 협력을 택할 가능성은 얼마나 된다고 보시나요?
부분 협력은 언제나 가능하죠. 그 decoupling이 아니라 de-risking이라고 바이든 정부 시절에 말을 했잖아요. 뭐 말 장난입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이랑 거대하게 싸게 물건을 공급할 수 있는 생산국이 완전히 떨어진다면 뭐 인플레나 그 국민들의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떨어질 수는 없습니다. 부분 협력은 가능하지만 이제 중국과 미국이 양대 패권국으로 세계를 안전하게 양분하느냐라고 생각하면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전 세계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그 한 지역에 패권국이 있으면 다른 패권에 도전하는 나라가 생겼을 때 평화롭게 해서 그 두 나라가 온전하게 오래 간 적이 있습니까? 꼭 싸우고 한 나라가 망할 때까지가 합니다. 냉전 보세요. 결국 체제 경쟁하다가 미국이 이겼어요. 이게 언제까지 가느냐의 문제지 그 체제 경쟁은 계속 될 겁니다. 이제 전 세계는 하나기 때문에 과거처럼 로마가 있고 중국의 한 나라가 있고 이런 시절이 아니잖아요. 이제 하나기 때문에 패권국은 아마 하나로 돼야 될 겁니다. 그때는 뭐 지리적으로 너무 멀고 했기 때문에 서로 여러 지역적 패권 대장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그런 시절이 아닙니다. 1, 2위가 나눠져야 되는 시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분 협력도 할 수 있고 decoupling으로 갈 수 있지만 결국 그 충돌의 강도는 점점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특히 중국은 자신들이 특히 아시아에서 역할을 더 확대하려고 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어떻게 대처하느냐, 앞으로 어떤 충돌이 있느냐는 더 혼란스러워진다라는 가정을 깔고 저희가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최근 중국 제품에 100% 관세를 부과하고 BIS 50% 룰을 확대 적용했습니다. 이 조치의 핵심 목적은 무엇인가요?
이 50% 룰의 확대 적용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전 산업 분야의 50% 룰이라는 거거든요. 미국은 지금까지 이 50% 룰, 그러니까 제재당한 회사가 혹은 제재당한 개인이 50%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를 자동 제재한다는 걸 재무부에서만 했습니다. 뭐 미국의 제재 리스트는 재무부 리스트가 있고 상무부 리스트가 있고 국방부 리스트가 있는데 재무부에서 주로 했어요. 그 말은 뭐냐? 범죄자들의 돈줄을 끊는데 주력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국 기업들이 보유한 BIS는 상무부거든요. 상무부에서 50% 룰을 적용한다는 건 중국의 소유권, 기술에까지 모든 것을 끊겠다는 겁니다. 거의 이제 관심법 수준이죠. 옛날에는 돈줄을 찾아가서 끊으려고 했다는 건 어떤 테러나 이런 데 돈이 들어가면 그게 문제가 되니까 라고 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기술과 소유권을 보고 끊는다는 거니까 한마디로 넌 진짜 나쁜 놈이야, 너의 존재 자체가 싫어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머릿속에는 중국, 중국, 중국밖에 없다는 걸 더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고요. 트럼프 행정부 들어서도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굉장히 말이 많았습니다. 근데 강경파가 이긴 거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아주 극적인 일이 네덜란드에서 일어났습니다. 미국 상무부가 이 BIS의 50% 룰을 부과한다는 건 10월 초였거든요. 10월 1일, 2일 사이였습니다. 9월 30일 날 네덜란드 정부가 갑자기 네덜란드에 있는 중국계 반도체 회사인 넥스페리아의 경영권을 접수합니다. 그리고 중국계 모회사인 윙텍에게는 단 한 주만 주고 이 넥스페리아는 이제부터 우리 회사야, 네덜란드 관할에 들어간다고 갑자기 선언합니다. 그런 다음에 BIS 발표가 났거든요. 넥스페리아의 전체 지분은 윙텍이 갖고 있습니다. 100%를 윙텍이 갖고 있는데 그 미국 BIS의 발표에 따르면 이 윙텍은 자동적으로 제재되게 되어 있는 거죠. 그걸 알기 때문에 네덜란드가 선제적 조치를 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들의 가장 소중한 반도체 회사를 제재 대상으로 남겨두기 어렵잖아요. 아직까지 네덜란드에는 이거를 발표하면서 아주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그렇다고 했지 왜 그렇게 했는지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연결고리를 따라가다 보면 당연히 이 BIS 룰이 되는 걸 네덜란드에 먼저 통보를 했고 네덜란드가 그걸 알고 긴급하게 조치를 취한 거다라는 게 추측이 가능합니다. 그래야 그 네덜란드 회사가 살 수 있기 때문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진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국에 있는 중국 기업들의 자회사들 진짜 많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회사들 어떻게 해야 돼요? 그 회사 고용하고 있는 인력도 있고 한데, 다만 우리는 다행인 게 제조업이 많지만 반도체나 이런 자회사들은 크게 들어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화웨이나 이런 거 제재할 때도 한국의 자회사들은 거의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상황이 달라진 겁니다. 우리가 이제 이 부분을 잘 살펴야 되고요. 네덜란드가 그랬다면 한국도 그래야 될, 우리가 원하든 원치 않든 그런 선택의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정말 한국은 끼어들기 싫지만 미중 패권 경쟁 속으로 우리가 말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게 또 이번에 중국이 한화오션의 미국 자회사들을 제재한 거를 보면 우리가 어떻게든 말려 들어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잖아요. 앞으로 우리는 이런 선택의 순간에 매우 자주 닥치게 될 거고 이때 어떻게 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 굉장히 거친 미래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50% 룰은 다소 생소한 개념인데 이 규제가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중국 기업을 압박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가 한국에 있는 중국 자회사들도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한국도 그러면 우리도 네덜란드처럼 중국 기업들을 압류해야 되나? 사실상 아무 근거 없이 뭐 이렇게 비상권을 발동해서 경영권을 장악해야 되나? 이런 선택의 순간이 올 수 있어요. 근데 한국은 아마 그런 법적 제도적 장치가 아직은 잘 되어 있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런 걸 또 법을 만드는 과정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굉장히 문제가 될 텐데요. 그리고 50% 룰이라는 게 생긴 게 되면요. 50%가 있으면 그 회사의 경영권을 가지게 되잖아요. 근데 실제적으로는 한 25%만 있어도 미국이 언제든 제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회사를 제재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50% 룰은 어쨌든 지배주주가 있으면 그 회사도 문제가 있다고 본다라는 거고요. 왜 이런 룰들이 이렇게 생기기 시작했나를 생각해 보면 이 미국의 9.11에 대한 반성에서 시작된 게 있습니다. 왜냐? 미국이 9.11 테러를 충분히 막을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못 막은 이유는 뭐냐? 그때까지만 해도 충분히 법적 근거나 어떤 게 있어야 수사를 한다고 미국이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근데 아니었어요. 의심은 계속 하고 있었지만 명확한 증거가 없어 단속을 못했더니 9.11 테러란 어마어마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 이후에 미국이 어떻게 바뀌느냐? 80%의 의심만 있으면 단속한다로 바뀌는 겁니다. 이 50% 룰은 그거의 어떤 제도적 전환이 50% 룰이란 겁니다. 의심받을 애가 있으면 우리가 먼저 공격하고 먼저 압류해야 우리의 피해가 적다 라는 걸 이제 단순히 테러나 이런 데가 아니라 산업계 전반으로 퍼뜨렸다는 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죠. 실제로 지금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는요, 뭐 한국엔 전혀 알려지지 않았겠습니다만 지금 정유소들이 기름을 못 구해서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세르비아의 유일한 국영 정유소가요, 러시아에서 지분이 50% 이상 갖고 있었어요. 근데 세르비아에서 유일한 국영 정유소니까 그게 제재당하면 세르비아는 아주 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국영 정유소가 제대로 가동이 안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에너지 수급에 어마어마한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세르비아가 미국에 빌고 빌어서 이거를 8개월간 제재를 유예해왔는데 이제는 더 이상 유예할 수 없다고 해서 10월 10일부터 그 제재가 발동됐습니다. 헝가리에서 지금 긴급하게 원유 공급을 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런 식으로 50% 룰이 되면 아까 말했듯이 네덜란드에서 그런 일이 있었고 세르비아에서도 그런 일이 있고 이런 것처럼 전 세계 공급망이 한 번에 꼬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주 조심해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우리가 정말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게 얼마나 엄격하게 집행이 될지 우리가 지켜봐야 되고요. 아마 저는 이제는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점점 더 엄격하게 집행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살펴보고 공급망 같은 걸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제재 강화에는 중국의 반도체 굴기와 러시아 지원 문제가 맞물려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보시나요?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막아야 된다, 러시아 지원을 막아야 된다라는 건 뭐 미국의 당연한 목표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뭐 푸틴과 뭐 얘기한다고 할 때도 미국이 이걸 좀 막으려고 노력을 했던 건 사실이고요. 러시아에 대한 지원이나 중국과 러시아의 관계를 끊어야 러시아가 더 경제가 힘들어지고 그다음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멈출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걸 좀 다르게 보면 미국의 다급함을 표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이 자신감을 좀 잃었어요. 기술이나 이 모든 면에서 우리가 압도적으로 1위다라는 자신감을 잃었습니다. 젠슨 황이 누차 말하잖아요. 미국과 중국의 AI의 경쟁력 차이는 그냥 종이 한 장 차이다. 거의 다 따라잡히고 우리가 서로 이제 경쟁하면서 나간 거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도 굉장히 긴장하고 있고 자신감이 예전 같지 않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아까 또 말씀드렸듯이 이 9.11 때 교훈을 미국은 굉장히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의심만 들어도 때려야 되고 따라잡을 가능성이 싹수만 보여도 파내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라의 어마어마한 위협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우리 패권이 유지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걸 미국이 9.11 사태 이후에 뼈저리게 느낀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과거에는 테러 단체에 적용하고 하던 걸 이제 중국에 적용해서 뿌리부터 흔들려고 하고 있다. 그러니 중국이 희토류 같은 아주 강력한 카드를 꺼내서 미국에 저항하는 거죠. 중국 입장에서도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트럼프 말 바뀌고 안 바뀌고 문제가 아니라 중국 입장에서도 지금 죽냐 사느냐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중국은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한판 붙을 시간을 끌어보길 원하겠지만 미국은 그렇게까지 놔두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패권 경쟁 속에서 더욱더 강화될 때 어떻게 해야 살아남는지 이런 부분을 잘 살펴봐야 되는 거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봉쇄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 방향이 세계 무역 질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시나요?
세계 무역 질서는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미국의 공급망, 중국은 중국의 공급망을 따라갈 겁니다. 근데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이 최근에 말했어요. 중국이나 그쪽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미국에 대항한다고 할 때 스콧 베센트 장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물건을 사줄 수 없는 나라들끼리 모여가지고 말하면 뭐하니? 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중국이나 유럽이나 아니면 뭐 중국, 유럽, 한국이 같이 모여서 미국에 대항하는 걸 한다? 다 물건 수출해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그럼 그 물건 누가 사주나요? 아프리카에 사주나요? 남미에 사주는 게 한계가 있잖아요. 결국은 미국이 사줘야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 공급망이 바뀔 때 우리가 어느 공급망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지는 명확해요. 우리가 유럽과 미국이 있는 구매층이 있는 공급망에 들어가 있어야 한국이 살 수 있습니다. 중국 쪽이 아니라요. 이거는 뭐 경제적으로 따져보면 너무나 명확하고요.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것처럼 안미경중의 시대는 지났거든요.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이라는 이분법 나눠가지고 우리가 양다리 걸쳐서 체리 피킹 하듯이 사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무역 질서의 변화에 아주 민감하고 그리고 낮은 자세로 가야 되는 건 맞습니다. 우리가 중국하고 완전히 갈라설 수 있는 거는 지정학적으로도 불가능하고 국가의 이익에도 맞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어느 편에 설지는 명확하게 하고 가야 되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있는 편에서 가장 중국이나 러시아랑 대화하기 편한 상대로 남아있는 게 대한민국의 국익에 가장 이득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기업들은 미국의 제재 체계와 중국 시장 사이에서 어떤 방식으로 균형을 잡아야 한다고 보시나요?
결국 러시아에 대한 한국의 방식이 맞다고 봅니다. 비우호국 중에서는 가장 우호적인 나라, 러시아의 적대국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말이 통하는 나라로 남아야 합니다. 중국에도 마찬가지겠죠. 예를 들자면 푸틴 대통령이 최근에 러시아에서 빠져나간 그 서방 기업들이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행정 법안에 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현대차 같은 경우도 공장 아주 뭐 몇만 원 주고 나왔잖아요. 몇만 원에 준 그 공장 그러면 다 뺏겨야 되는 겁니까? 그렇진 않죠. 근데 푸틴이 거기에다가 이렇게 해놓습니다. 자신들의 제조업 수출이나 이런데 도움이 되는 공장이면 언제든 들어올 수 있다라는 또 그런 예외 조항들을 만들어 놓는데, 그 푸틴이 서명한 법안에 따르면 특히 요식업은 절대 못 들어오게 해놨어요. 그 말은 뭐냐? 맥도날드는 절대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그 중국과 러시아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 세계에서 지금 예전에는 일본과 경쟁한다고 했는데 중국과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시장과 분리되어 있으면 중국이 빠진 세계에서 우리가 그만큼 차지할 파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을 이용할 때는 이용할 수 있고, 중국과 교류를 하면서 싸고 경쟁력 있는 중국 물건 당연히 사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한국에서 부가가치를 입혀서 수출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균형이란 거는요, 정말 말은 쉽지 너무너무 어렵지만 최대한 우리가 러시아와 하고 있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맞춰 나간다면 우리에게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다. 그리고 특히 반도체 붐이 보이듯이 서방 진영에서 붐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리고 AI 붐에 우리가 막강한 공급망 공급자로서 또 역할을 가지고 있다면 한국은 뭐 솟아날 구멍이 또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작년 11월에 제재전쟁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이 올 거라고 예상하고 책을 썼고요. 트럼프 시절이 되면 이렇게 될 거라는 책이었는데요. 한번 서점에서 이제는 서가에 들어있고 하지만 온라인으로도 한번 신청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희 예측과 그 과거의 상황도 저희 충분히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회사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수출 통제와 제재를 다루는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수출하는 게요, 과거와 달라졌습니다. 중국의 부품이나 중국산이 섞여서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중국과 교역을 하고 있는 회사가 미국으로 수출한다든지 다른 유럽으로 수출한다든지 할 때 compliance나 이런 체크리스트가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걸 제대로 하지 않으면 통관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고, 특히 서울에 있다면 저희가 11월 말까지 컨설팅도 서울경제진흥원의 지원을 받아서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영어로 생크션랩을 쳐서 들어온다든지 하면요, 지원도 할 수 있고 하니까 꼭 또 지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제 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